안녕하세요. 이신데요. 제가 어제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어제 피씨알해서 오늘 나온 결과고, 저는 어제 신속항원 검사로 일단 판정을 받았고, 지금 어제부터 일주일간 자가격리 실시를 하라는 명령이 와서 자가격리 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订阅、按赞、小铃铛。
저는 목요일부터 증상이 있었는데 좀 경미했어요. 근데 계속 자가키타, 아, 자가키트 검사를 했었는데 계속 음성이 나왔고, 금요일 때도 증상이 좀 더 심해져서 계속 검사를 했는데 계속 음성이 나왔고, 토요일까지도 음성이 나왔어요. 근데 일요일에 좀 심하더니 이제 코에 했는데 음성이 나왔어요. 근데 오전에, 근데 오후에 제가 목에 해봤어요. 요즘 목에도 잘 나온다 해서. 근데 목에 했더니 그 살짝 살짝 희미한 소리 싹 하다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양성이다. 아, 참고로 여자친구는 피씨알이랑 신속항원 검사가 다 음성이 나왔고요. 병원에서 그냥 목감기 그런 약을 처방, 처방을 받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맨 처음에 목이 간지럽다고 했거든요. 저처럼 초기 증상이 똑, 초기 증상이 다 똑같다고 했는데 결국엔 비염 판정을 받아가지고 약을 받고 지금 밑에서 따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귀염이요.
근데 저희 집이 복층형이잖아요. 이제 방이 분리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안에 텐트 안에서 이 층, 이 층에 텐트 안에서 지금 자가격리 중입니다. 여자친구는 저랑 동선이 겹치지 않게 제가 뭐 어디 간다 어디 간다 할 때 카톡을 주면은 알아서 피, 피, 피해가고, 그다음에 제가 알코올이 상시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개인용 알코올 밑에는 좀 더 큰 알코올 분무기가 있는데, 그래서 들릴 때마다 그걸 다 뿌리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대충 저는 이 텐트 안에서 거의 모든 걸 하는데요.
저 지금 쓰레기 버리러 갈 거예요. 왜냐면 이 씨가 코로나 걸려서 밖에 못 나가고 저만 자유롭게 어, 밖에 외출 가능하니까 제가 버릴 거예요. 버리고 나서는 다른 일을 할 거예요. 짠짠! 뭐냐면 이씨카드예요. 저 이씨카드 가지고 편의점 갈 거예요. 왜냐면 평상시 다 이씨가 편의점 가서 뭐 사오고 했는데 지금 걔가 못하니까 제, 걔 카드 가지고 나올 거예요.
만 육천오백오십 원이요.
바로 집에 갔고요. 오늘 몇 월 며칠이야?
사월 칠일.
자, 쟤는 아직 확진 그거 아니다.
코로나 사 일째.
격리? 근데 왜 나도 여기 있어? 심지어 나 마스크 안 끼고 있는 이유가? 저도 확진 받았어요. 걔 거는 예전에 이미 얘기했지만 저는 월요일에 걔가 확진 받은 그 문자를 가지고 임시 진료소, 네? 임시 그 아무튼 임시 그거에 가서 그 피씨알을 했거든요. 저 그때는 화요일에 나온 결과가 음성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음성에 나오니까 걔랑 같이 사는데 제가 음성 나오는 거 그럴 리가 없다. 그래서 제가 병원에 가서 신속 항원을 했어요. 그때도 음성을 받았어요. 화요일에. 근데 화요일에
월요일에. 아, 너는 화요일이구나.
저희 나 화요일에 두 번 음성 나왔어요. 피씨알 음성 나왔고 신속 항원 음성 나왔어요. 근데 저는 원래 비염이 좀 심한 편이에요. 비염이. 아시다시피 봄이니까 꽃가루 날리는 그런 계절이니까 비염도 확 올라오고 좀 뭐 비염이겠다 싶어서 그때는 화요일에 받은 비염약 받았어요. 그래서 그때 의사도 비염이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증상은 그냥 비염이야. 다들 아시다시피 그런 비염 증상이에요. 근데 오늘 목요일 목이 너무 아프기 시작하고 목소리도 영상을 되고 간지럽고 건조하고 이러니까 다시 병원 갔어요. 신속항원 켜고 음, 음, 양성 되게 선명한 두 줄이 나왔어요. 진하고 빨갛고 나왔으니까 뭐 저는 다음 주 수요일까지 격리해야 된대요. 그래서 원래 우리 집에서는 걔가 이 층에서 하고 있고 격리하고 있는데 뭐 저도 확진됐으니까 저 양성이 됐으니까 뭐 그냥 자유롭게 집에서 왔다 갔다 하고 하고 이것도 오랜만에 오늘 아침에 같이 밥 먹었어요.
저는 이제 다니만 만질 때 알코올로 소독을 싹 다 한 다음에 그러고 만져야 돼요. 그거 말고는 지금 딱히 조심할 게 별로 없다.
어, 그지?
응.
오늘 사월 팔일인데 저 아침 이렇게 먹어도 맛이 잘 안 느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미각 없어진 것 같아요. 커피 마셔도 여기 커피 있어요. 마셔도 <clears throat> 맛이 잘 안 나요. 솔직히 어제부터 맛이 약간 좀 반? 반만 느끼고 반 잘 안 느낀데 오늘 아예 없어진 것 같아요. 이 씨는요?
저는 괜찮아요.
맛이 잘 느껴요?
네.
전 누구 덕분에 감염되는지.
그만큼 제가 돈 존나 쓰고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그 새끼가 말 잘 느낀대요.
지금 미각과 후각이 상실된 그런 느낌이죠.
후각. 예.
오늘 아까 전에 그렇게 먹었고 지금은 시고 단 음식을 먹을 겁니다. 심부름 앱을 했는데 지금 밑에 오신 것 같아가지고 좀 있으면 여기 올 것 같습니다. 자가격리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그나마 좀 싸게 먹, 먹히는 것 같아요. 저는
싸게 아닐걸?
퀵보단 낫잖아. 카카오퀵.
그치?
음, 그나마 좀 싸게 카카오퀵보다. 근데 오천 원 정도면은 그나마 하지 않을까 싶다. 도착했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칠 일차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 마지막까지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하, 빨리 나가서 쓰레기도 버려야 되고 지금 빨리 처리해야 될 게 너무 많네요. 내일 출근도 해야 되는데 지금 빨리 시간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왕씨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지금 좀 있으면 격리 기간이 끝나는 시점에 대해서.
나한테 욕축하기 전에 나가시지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저는 자가격리가 끝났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점이 주, 화요일? 수요일? 그때쯤 비가 되게 많이 와요. 되게 많이 와서 근데 그때쯤이요 왕씨가 아직 격리가 안 끝났을 때입니다. 그때 벚꽃을 못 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간접 벚꽃 체험 하러, 하러 가시겠습니다.
되게 깜깜하죠? 지금 십사 일인가?
십사 일.
저는 격리 해체거든요? 와, 격리 해체다! 와. 그래서? 그래서 비도 안 오니까 벚꽃 아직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러 잠시 석촌호수에 왔어요, 우리.
산책하러 갈 거예요. 그러면.